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유튜브 lydn05입니다. 오늘 할 것은 극흑의 브륜힐데 라는 애니의 엔딩곡, 네, 샛별을 가져와 봤습니다. 자, 오프닝은 제가 가사가 없다고 얘기해드렸고요. 궁금하신 분은 애니 리뷰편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엔딩 제목을 공식 번역으로는 샛별이라고 번역했는데, 원판을 직역하면은 네, 이치방이라고 해가지고 네, 첫 번째란 뜻입니다. 네, 첫 번째 별이에요. 네, 흔히 말해서 첫 번째 별이란 말은 우리말로 좀 약간 의역하자면은 그 빛나는 별이에요. 약간 빛나는 별. 뭐 의역하자면 빛나는 별인데, 첫 번째라는 얘기는 말 그대로 맨 첫 번째에서 빛난다, 맨 꼭대기에서 빛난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가지고 샛별이란 얘기는 사실 빛난다는 의미가 약간 다르긴 한데, 샛별이라는 의미가 네, 새로 나온 별이거든요. 새로 탄생한 별이어가지고. 근데 네, 샛별이라는 얘기가 새로 태어난 별이자 네, 새로 태어난 별은 빛난다, 네, 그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네, 샛별이라고 네, 번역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공식 번역은 샛별입니다. 네, 엄밀히 말하면 과학적으로는 샛별이란 말이 약간 틀린 말입니다. 샛별이 가장 빛난다는 얘기는 엄밀히 말하면은 주계열성 단계죠. 흔히 말해서 네, 태양 같은 시기, 지금 주계열성 단계. 그러니까 처음에 태어나자마자 빛을 세게 내는 별은 네, 없습니다. 웬만하면. 그렇기 때문에 샛별이 빛난다, 가장 밝게 빛난다 이런 얘기는 네, 사실 잘못된 얘기입니다. 자, 어쨌든 한번 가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빛나는 별을 바라보며 언제나 동경하고 있어. 내일을 꿈꿔보면서 사랑을 하기도 하고. 네. 네, 이런 느낌이네요. 아무래도 네, 주인공이 천문부에 들어가다 보니까 천문이랑 관련된 내용이 많은 것 같습니다. 없던 걸 채워보며 행복은 누구나 다르다고. 네, 행복의 조건은 누구나 다르죠. 원하는 꿈, 진로 전부 다 다릅니다. 나한테 알려줬어. 그런 네가 좋아서. 그래. 이 그래는 네, 따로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 나는 지금 사랑에 빠졌어. 와, 네. 빛나는 별을 보며 빌었어. 빛나는 별, 여기서 말하는 샛별이죠. 제발 너와 함께 할 수 있게 해달라고. 너와 함께 할 수 있게 해달라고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나는 지금 처음으로 알아. 네. 사랑은 간절하고 외롭게 변해. 네. 사랑은 간절하지만 이제 사랑을 좀 더 사랑하는 마음을 많이 품으면은 오히려 그 사람을 만나지 못해가지고 외로워진다. 네. 사랑은 간절하지만 외롭다. 뭔가 약간 앞면 뒷면 같죠, 사랑이. 근데 사랑은 대단해. 대단하다고 표현하고 있죠. 봐봐, 나의 따뜻한 마음. 네. 사랑은 나의 따뜻한 마음. 내 마음까지 따뜻하게 해주기 때문에 사랑은 대단하다. 네, 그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네요. 빛나는 초승달이라면 소원을 들어줄 수 있을까? 네, 빛나는 초승달. 아무래도 제목부터가 샛별이다 보니까 네, 초승달이 또 네, 달이 이제 망월, 뭐라고 하지? 망월이라고 하나? 그거 달이 안 보일 때, 네. 안 보였다가 이제 초승달이 약간씩 생기는데 약간 뭐 시작점이라는 느낌이 있어요. 빛나는 초승달이라는 의미는 이제 시작한다. 네, 그런 느낌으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달콤하고 조금 외로운 사랑을 하고 싶어. 들리는 고동 소리가 마음에 와닿았다면 솔직하게 말할게. 나는 네가 좋아서 그래. 네, 네가 좋다라고 뭐 위에도 뭐 대놓고 사랑에 빠졌다라고 했는데 뭐 이제는 네, 네 고동 소리가 마음에 와닿았다면은 네가 좋다라고 고백하고 있죠, 그냥. 자, 이어서 보면은 자유롭게 날 수 있다고 네가 내게 알려줬어. 네가 나에게 이제 자유롭게 날 수 있다라고 알려준 거예요. 내가 상상한 미래는 훨씬 멋있을 거야. 네, 미래를 만들어가자. 네, 그런 얘기죠. 우리들의만의 미래를. 평범한 일, 예, 실수. 아, 내가 너무 흥분해가지고. 평범한 일들이 너무나 부러웠어. 네. 네, 아무래도 작품 내용이랑 가사가 약간 맞는 부분이 있는데 보면 볼수록 약간 내용이 좀 슬프고 그런 내용이 있기 때문에 마법사들이 평범한 인간처럼 지낼 수 있을까? 평범한 일들이 너무 부러웠어. 네, 정말 딱 마음에 와닿는 네, 가사인 것 같습니다. 지금 날개를 펴고 날아보자. 네, 나 이제 날개를 펴고 이제 날아보자. 이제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이쪽 부분부터는 이제 위의 내용을 반복하는 부분인데 나는 지금 사랑을 하고 있어. 근데 약간 구조는 비슷한데 위에는 빠졌었는데 이번엔 하고 있다. 하고 있다. 뭐 영어로 따지자면은 ing. 현재 진행형이죠. 네, 현재 진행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빛나는 별이 웃고 있어. 네, 이젠 빛나는 별이 웃고 있대요. 나를 보고. 분명 우리는 이어질 운명이야. 우리는 이제 이어질 운명이다. 네. 필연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나는 지금 하늘을 날고 있어. 네. 이 부분도 약간 다르네요. 네. 어디 갔냐? 지금 날개를 펴고 날아보자. 날아보자라는 얘기는 아직 날지 않았지만 지금 날아보자라는 얘기인데 이제는 하늘을 날고 있대요. 그냥 하늘 위에서. 네, 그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죠. 계속 현재 진행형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희망이 되어 너의 마음에 함께 날아본다면. 이제 내가 희망이 돼가지고 너의 마음에 함께 날아보면, 너의 마음을 향해서 이제 함께 날아가 보면, 네, 그런 얘기죠. 봐봐. 나의 따뜻한 마음. 네. 그것은 분명 사랑이라는 것. 마지막은 진짜 감동적이네요. 가사를 보면은 하나하나가 꼭 마음에 와닿는, 네, 그런 가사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도 작중, 네, 얘기를 잘 풀어서 썼기 때문에, 네, 정말 좋은 엔딩인 것 같습니다. 엔딩이라고 하기에는 좀 뭐지? 좀 잔잔한 느낌이 있죠. 네. 엔딩의 그 잔잔한 느낌이 많이 드는 가사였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네. 지금까지 엔딩곡 샛별이었습니다. 자, 샛별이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극흑의 브륜힐데 이 애니는 제가 저번 편에도 리뷰해 드린 게 있는데 그걸 참고하시면 좀 더 이해하기 편하실 것 같고요. 좀 마법사랑 관련된 좀 신비스러운, 네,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네, 약간 후반에 갈수록 약간 슬픈, 네, 약간 그런 부분이 있는데 뭐 제가 좀 감수성이 풍부해가지고 울었는지 모르겠는데 애니 자체는, 네, 제가 보기에는 굳이 뽑자면은, 네, 시간 들여서 볼만한 애니 나쁘지 않아요. 제가 애니를 많이 봐가지고 좋은 애니 너무 많이 봐가지고 약간 그쪽에 맛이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저는 이 애니 나쁘지 않았습니다. 네. 뭐 제가 다른 애니들은 좀 뭐지 지루하다 그런 감이 있는데 좀 지루할 틈이 없고, 네, 상당히 좋은 애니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극흑의 브륜힐데 엔딩, 네, 샛별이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바이.